짜란! 이나리가 가장 미웠던 적은 언제였나요? 가장 미웠다기보다 가장 삐지고 그랬던 적은 다들 알겠지만 사실 딱 한 사건밖에 없었어가지고 이나리들이 나보다 언니에게 더 관심을 가졌을 때 하!
언니 첫 번째. 그렇다고 보면 이나리가 얼마나 착한데.
하! 아니거든! 왜 언니 더 좋아하는데 아니라고. 나 귀도 안 보여줄 거야.
속숨만 게임이야.
내가 왜 화해를 해야 되는 거니? 언니가 더 좋아?
아니요, 부키님이 훨씬 좋아요.
알았어요.
사랑해.
그때가 제일 미웠던 것 같아요. 예. 그때가 제일 이나리가 미웠던 것 같긴 하고요. 근데 지금은 괜찮아요. 그래도 이제는 안 그런다고도 하기도 했고.
언니 사건.
첫생각 카머.
야! 아니! 정신 못 차렸지!
삐질 삐질.
그 정신 못 차리는 게 하나 더 있긴 한데.